오늘 새벽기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어제 우리는 여호사밧이라고 하는 정말 하나님의 길로 행하고 전심으로 하나님의 길을 걸어간 왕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 그런 왕이라 할지라도 역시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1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더라. 아합은 어떤 사람입니까? 북이스라엘을 바알과 아세라 신앙으로 바꿔버린 왕이 아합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을 수없이 잡아 죽인 왕입니다. 그런데 그 아합과 인척관계를 맺은 겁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물론 이때에는 다분히 정치적인 외교적인 이유로 인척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솔로몬이 배교하기 전에 애굽의 공주와 결혼했던 것처럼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양국이 평화를 위해서 세상적인 방식으로 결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일이 잘한 일이냐? 라고 생각하면 결말이 좋지 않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솔로몬도 결국은 우상을 섬기는 아내들 때문에 배교하였습니다. 여호사밧은 그러지는 않지만 그 후손 때 아합의 딸 아달랴에 의해서 다윗의 가문 자체가 사라질 뻔한 위기를 겪게 됩니다. 일찍이 하나님께서 신명기를 보면 이스라엘 자기 백성들에게 이방인과 결혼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의 이 역사들을 보면은 왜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하셨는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방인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우상을 섬기는 자들과 결혼하는 것이 결코 좋은 결과를 맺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신자들에게 불신자와 결혼하지 말라고 합니다. 똑같은 이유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우리를 억압하고 괴롭히기 위해서 주신 명령이 아닙니다. 정말 우리를 평안하고 복된 삶으로 살게 하기 위해서 주신 명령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사밧 왕이 아합 왕과 인척관계를 맺었습니다. 그리고 2절에 2년 후에 그가 사마리아의 아합에게 내려갔더니 아합이 그와 시종을 위하여 양과 소를 많이 잡고 함께 가서 길르앗 라못 치기를 권하였더라. 아합이 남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연합하여 길르앗 라못을 치자고 합니다. 3절에 이스라엘 왕 아합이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시겠느냐 하니 여호사밧이 대답하되 나는 당신과 다름이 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이다 하는지라. 여호사밧이 아합에게 사돈에게 당연히 함께하겠다고 합니다. 단 4절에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오늘 물어보소서 하더라. 여기에서 정말 여호사밧의 훌륭한 점과 그렇기 때문에 아쉬운 점을 보게 됩니다. 뭐냐면 이 전쟁에 앞서서 여호와께, 하나님께 여쭈어 보려고 한 점입니다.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 여쭙고 일을 진행했습니다. 다윗의 길을 따라가는 여호사밧도 오늘 이 전쟁을 앞에 두고 하나님께 여쭙고 싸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누가 함께하고 있지요? 아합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많이 죽인 아합 앞에서 나는 그래도 하나님께 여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얼마나 훌륭한 겁니까? 하지만 그렇게 아쉬운 점은 아합과 인척관계를 맺는 것은 그럼 하나님께 여쭙고 진행한 것이냐? 그게 아쉬운 것이죠. 5절에 이스라엘 왕이 이에 선지자 400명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하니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이다 하더라. 하나님의 사람을 죽였던 아합입니다. 그런 그가 선지자 400명을 불러 모았다면 이 선지자들은 정상적인 하나님의 선지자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에 6절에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까 하니, 여호사밧이 누구를 찾지요? 여호와의 선지자를 찾습니다. 그러자 7절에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는 예언하지 아니하고 항상 나쁜 일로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하더라. 왜 이 선지자는 항상 나쁜 일로만 예언할까요? 그 이유는 복 받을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죽이는 왕에게 어떻게 좋은 일로 예언할 수 있을까요? 이건 그럴 수 없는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아합은 선지자 미가야가 왜 자신을 향하여 언제나 나쁜 일로만 예언하는지 그 이유를 모릅니다. 왜냐하면 나는 항상 옳다, 잘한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7절 하반절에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어귀의 광장에서 각기 보좌에 앉았고 여러 선지자들이 그 앞에서 예언을 하는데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여러 선지자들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하더라. 이들은 다 여호와 이름을 부르지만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만약에 이들이 참으로 여호와의 선지자다라고 한다면 이들은 지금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을 구한 것이니 역시나 마찬가지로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신앙은 무엇으로 증명할까요? 자신의 행위로 증명하는 것입니다. 12절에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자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좋게 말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처럼 좋게 말하소서 하니, 데리러 간 사자가 미리 언지를 놓지요. 좋게 말하소서. 그러자 13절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이에 왕에게 이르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미가야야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싸우러 가랴 말랴 하는지라. 이르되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그들이 왕의 손에 넘긴 바 되리이다 하니. 바로 앞에 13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말하겠다고 해놓고서는 와가지고는 이길 겁니다. 가서 싸우십시오 라고 하는 걸 보십시오. 이건 진심으로 하는 말이 아니라 영혼이 없는 당신이 듣고 싶은 말을 해주겠소 하고 비꼬아서 말한 겁니다. 이것을 아합이 알지요. 그래서 15절 왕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 이름으로 진실한 것 외에는 아무것도 말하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이나 네게 맹세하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하는지라. 이게 무슨 말이죠? 전쟁에 진다는 말씀입니다. 17절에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 예언하지 아니하고 나쁜 일로만 예언할 것이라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더라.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여기에서 우리는 참 선지자가 무엇을 보는지 그 단편을 엿보게 됩니다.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섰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이스라엘 왕 아합을 꾀어 그에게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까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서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여기서 우리는 선지자가 무엇을 보는지 살짝 엿보았습니다. 선지자는 하늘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전합니다. 22절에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게 대하여 재앙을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10절과 11절에서 거짓 선지자들이 말한 것은 이 거짓말하는 영을 따라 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참 선지자들에게 거짓말하는 영을 보내서 거짓말하게 하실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깨끗한 것을 더럽게 오염시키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러면 거짓 선지자들에게 거짓말하는 영을 보내 거짓말하게 하신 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마치 선한 그릇은 선한 용도로 사용하고 악한 그릇은 악한 용도로 사용한 것과 같습니다. 이 점을 우리가 주의해서 봐야 됩니다. 23절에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거짓 선지자죠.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내게 말씀하더냐 하는지라. 미가야가 이르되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바로 그날에 보리라 하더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미가야를 잡아 시장 아몬과 왕자 요아스에게로 끌고 돌아가서 왕이 이같이 말하기를 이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난의 떡과 고난의 물을 먹게 하라 하셨나이다 하니 미가야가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된다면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이다 하고 또 이르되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하니라. 아멘. 오늘 이렇게 여호사밧과 아합의 만남 그리고 미가야를 통한 예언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호사밧에게서 무엇을 볼 수 있죠? 다윗처럼 하나님께 여쭈려 하는 태도를 보았습니다. 아합에게서는 나는 잘하고 있다고 하는 교만한 태도를 보았습니다. 미가야에게서는 참 선지자가 무엇을 보는지 그 단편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돌아와서 우리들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받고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답은 분명하지요. 늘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자신을 돌아보며 겸손하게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을 구하고 순종하며 살아야 됩니다. 이게 신자가, 성도가 살아내야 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렸죠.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행위로, 우리의 삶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나에게서는 어떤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우리 모두의 삶 속에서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과 열매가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결국 저희들의 신앙은 저희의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나타남을 보았습니다. 정말 주님 말씀을 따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이 일이 결코 저희의 능력만으로 되지 않음을 고백하오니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